장박사의 구매중독. 오늘은 집안에서의 시간을 쾌적하게 만들어줄 다양한 제품부터 심심함을 달래줄 가성비 제품까지 준비했습니다. 그럼 빠르게 제품 여섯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앵커 다용도 블루투스 스피커. 침대 옆 탁상 위를 깔끔하게 정리해줄 하나의 제품이 있습니다. 이 제품은 다양한 기능이 들어있는 블루투스 스피커인데요. 상단에는 치 인증을 받은 무선 충전 기능과 뒷면에는 유선 충전이 가능한 유에스비 포트가 두 개나 달려 있습니다. 복잡한 책상 위를 정리하여 핸드폰 충전과 다양한 기능을 활용할 수 있는 블루투스 스피커인데요. 핸드폰 연동을 통해 음악이나 다양한 사운드를 들을 때 침실에서 부족함이 전혀 없는 사운드도 가지고 있는 제품이었습니다. 또한 앞부분에 달린 엘이디는 적당하게 눈이 부시지 않은 잔잔한 밝기라서 시간을 보기에 정말 편안했는데요. 그 외에도 라디오를 들을 수 있고 마이크를 통해 전화통화 기능과 알람 기능, 숙면을 위한 백색 소음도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어 가격에 비해 다양한 기능과 만족도가 굉장히 높았던 제품입니다. 디자인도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흰색의 심플한 디자인이라서 만족도가 더욱더 높은 제품이라 소개해드립니다. 롤링 필로우 네커. 다양한 기능성 베개가 있지만 이 베개는 생김새부터 좀 다릅니다. 특이한 디자인과 특별한 기능이 있는 롤링 필로우 베개인데요. 몸의 밸런스와 회복을 위해 설계된 제품으로 처음 사용 시에는 다소 불편할 수 있지만 적응이 되면 목과 어깨에 마사지를 받은 듯 시원한 느낌을 주는 베개인데요. 실제로 도수치료에도 사용되고 있을 만큼 척추 건강에 도움이 되는 제품입니다. 수면뿐만이 아니라 하루에 한 시간 정도씩 베개에 누워서 휴식만 취해도 목과 척추의 균형을 잡아주어 일자목, 거북목, 그리고 허리의 뻐근함을 많이 풀어줘서 좋았는데요. 다소 가격이 있지만 효과는 꽤 확실한 제품입니다. 컴퓨터와 스마트폰을 장시간 사용하는 직장인들과 허리가 안 좋은 부모님께 선물용으로도 아주 좋은 제품이라 추천드립니다. 엑스케이제이 미니 드론. 드론을 생각보다 잘 만들고 세계시장 점유율이 약 칠십 퍼센트로 가장 높은 나라가 중국이라는 사실을 아시나요? 그만큼 중국의 드론 퀄리티는 생각보다 대단한데요. 그중 이 브랜드의 미니 드론은 가성비로 특히 유명한 제품입니다. 포케이 비디오 촬영이 가능하고 삼백육십 도 회전과 사진 촬영 등 다양한 기능이 탑재되어 있고 조정도 굉장히 간단한 제품인데요. 약 팔 센티미터의 작은 사이즈로 십삼 분 동안 조정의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작지만 매력적인 드론입니다. 핸드폰 연동을 통해 촬영 화면을 구경하면서 드론을 조정하는 게 생각보다 정말 재미있는데요. 평소에 드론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흥미가 있으시다면 약 오만 원도 하지 않는 이 제품을 통해 광활한 공중 촬영과 조정의 재미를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휴대용 포케이 터치 모니터. 휴대용 모니터지만 터치까지 가능하고 포케이 해상도를 지원하는 모니터가 있습니다. 이 모니터는 에이치디엠아이와 씨투씨 연결을 통해 작동하는데요. 삼성 핸드폰의 덱스 모드와 일반 핸드폰 미러링, 플레이스테이션과 닌텐도 같은 게임기, 그리고 노트북과 피씨 등 다양한 기기의 연결을 통해 모니터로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터치를 지원하기 때문에 사용하면서 모바일 게임을 한다든지 다양한 작업을 할 때 정말 편리했는데요. 터치를 지원하는 서브 모니터인데도 가격이 이 정도면 가성비도 괜찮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또한 한국어를 지원하기 때문에 다양한 환경 설정과 기본 세팅을 하기에도 굉장히 편리하고 기본 패키지에 C 케이블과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충전 어댑터, 케이스까지 포함되어 있어 매우 혜자스러운 구성의 편리한 터치 모니터라 소개해드립니다. 근육 마사지건. 이 제품은 간단하게 뭉쳐진 근육을 풀어주는 근육 마사지건입니다. 요즘은 운동선수들도 많이 사용하는 만큼 근육을 풀어주는 효과가 굉장히 좋은 제품인데요. 마사지건으로 근육을 풀어주면 굉장히 개운하면서 시원한 느낌이 듭니다. 보통 일반적인 마사지건의 가격은 약 팔만 원에서 비싼 제품은 이십오만 원까지 하는데요. 이 제품은 약 삼만 원대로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제품입니다. 저렴하지만 총 네 가지의 다양한 마사지 부품이 동봉되어 있고 무선이라 편리하며 내구성도 꽤 괜찮은 제품인데요. 마사지건의 마사지가 생각보다 굉장히 시원하기 때문에 입문자나 가성비 좋은 마사지건을 찾고 계신 분께는 더욱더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로보팔 거치대. 집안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진 만큼 핸드폰으로 영화를 보거나 유튜브를 보는 시간이 많아졌는데요. 이 제품은 핸드폰이나 패드 등 전자기기를 거치할 수 있는 아주 가볍지만 튼튼한 스탠드 홀더입니다. 재질은 알루미늄으로 제작되어 퀄리티가 괜찮은 제품이고 핸드폰과 아이패드 등 꽤나 큰 종류의 기기들도 튼튼하게 거치할 수 있는데요. 또한 약 백육십 센티미터까지 되는 높이 조절부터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한 스탠드형 거치대이기 때문에 정말 유용하게 침대 옆이나 소파, 화장실 어디든지 전자기기를 쉽게 편하게 즐길 수 있는 제품입니다. 침대 밖을 나오기 싫은 요즘 누워서 영화 한 편 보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일상을 좀 더 쾌적하게 바꿔줄 제품 여섯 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앞으로도 신기하고 재미있고 유용한 제품을 소개해드릴 테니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까지 꼭 좀 부탁드립니다.